오늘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뉴스 브리핑으로 넘어가면요. 예, 엠 세븐 실적 발표 시즌입니다. 이번 주가. 그리고 지정학적 위험이 이라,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한 공격을 주말에 했죠. 예, 그리고 이란에서 재보복을 일단은 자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유가가 떨어지고 증시 위험 자산들의 이제 상승 랠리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긍정적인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 대선 되고 난 뒤에는 또 분위기가 또 바뀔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어제 새벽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미 재무부 사 분기 차입 예상치, 결국에 이제 채권 발행해서 돈을 땡기는 거예요. 이게 오천사백육십억 달러로 이전보다는 소폭 이제 줄어들었다. 이 말은 이제 세금 이제 확보한 것도 있, 있고, 예, 시월 달 세금 확보한 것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주면서, 예, 재정적인 부분들, 미 재정적인 부분에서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예, 접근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인 거예요. 예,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그럼 채권 금리, 채권을 매수하는 형태로 갈 수도 있겠죠. 일단은 지금은 사 점 삼 퍼센트라고 하는 트리거 가격 아래로 밑에 있습니다. 국채금리는. 자, 그 다음에 중국의 인민은행 새 유동성 공급책 공개시장 역레포 시작. 요, 요런 부분들도 뭐, 요, 요런 내용들을 다 알기는 힘들어요. 일단은, 아, 지금 은행에 대한, 은행에 대한 유동성 공급으로 중국이 유동성 공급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NATO 북한군 배치 공식 확인, 예, 한국 개입 어디까지. 예, 요 내용은 전에도 꾸준히 얘기 드렸지만 우리네 삶하고 직접적인 영향이 있어요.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금 유럽 쪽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새로운 국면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제 아시아의 개입이 들어가는 걸로 볼 수 있고, 유럽의 지정학적 리스크에 아시아의 개입이 들어가는 걸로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중국과 이제 중국이나 이런 북한이 지금 직접 개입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예, 곤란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 예, 잘 체크하고 계셔야 됩니다.
새로운 지정학적 리스크로 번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사 개월 만에 칠만 달러 선을 탈환했다. 미 대선판을 타고 껑충 뛰었다. 뭐 이런 부분들. 예. 그 다음이 예, 비트코인 전고점을 돌파할 경우에 예, 삼억 달러의 숏 포지션이 강제 청산이 될 거다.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이 왜 지금 미리 청산을 안 하지? 예, 이거는 예, 선물 시장의 논리를 잘 모르는 부분들이기 <laughs> 때문에 그렇긴 해요. 예, 일단은 요 청산이 강제 청산이 되는 부분들이 나오면은 시장의 움직임들이 이제 급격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요. 급격한 움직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지금 주목해서 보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미 대선 발표 후에 비트코인 단기 매도세가 나올 수 있다. 근데 반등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예, 반등에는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예, 왜냐하면 육만 달러 전후에서 강한 지지를 받고 있는 것을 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연말 이후 엄청난 랠리를 예상한다. 대규모 중국, 미국과 중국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 그리고 기관 매수세 확대, 예, 뭐 고래 증가, 뭐 이런 부분들, 이제 시장에서 연말 랠리 그리고 내년 일, 사분기 때 예, 움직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전략적 스탠스를 세우라라고 예, 그렇게 얘기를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예, 힘든 시간을 잘 거쳐오셨으니까 거기에 대한 과실도 따셔야 되죠. 예, 과실을 따야 될 때, 예, 지쳐 쓰러지면 그 과일은 다시 또, 예, 땅에 떨어집니다. 예, 지치, 한 발 나아갈 때 나아시, 나아가시기를 바라요. 자, 아서헤이즈 중국의 큰손 투자자 비트코인 눈독 들일 것 폭발적 상승 전망. 예, 같은 내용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예, 지금 현재 그런 유동성, 중국의 유동성 공급을 통해서, 어, 자국의 주식하고 아파트 매입 쪽으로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서 자산, 암호화폐 쪽으로 이동하는 부분들을 이제 염두에 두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트럼프 디파이 프로젝트가 자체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을 추진한다는 내용들이 있었어요. 여기 이제 사실 팍소스 공동 설립자 리치 테오를 영입을 했을 때 이미 이 얘기는 나왔었어요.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어, 트럼프가 만약에 <laughs> 대선이 되면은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돼 있는 규제 방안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냥 일사천리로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예요. 예, 그런 부, 그러니까 암호화폐와 관련돼 있는 규제 안에 명확도가, 예, 트럼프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이번 대선에서 굉장히 속도감을 지니면서 갈 수 있을 것 같다. 이게 앞에 지금 나왔던 기사들하고 이어지는 내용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예, 해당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자, 요 정도가 오늘 살펴보는 뉴스 브리핑이고요. 예, 차트 체크해서 오늘은 예, 월봉과 주봉에서 봐야 되는 값, 예, 그리고 비트코인에서는 그 부분, 그리고 이더리움에서는 예, 시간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서 봐야 되는 값까지 예, 일반적으로 계속 오픈했던 값들에 대한 리마인드를 시켜드렸어요. 환기시켜드렸으니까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어떤 스탠스로 접근해야 되는지를 잘 고민하시고, 여기에 대해서 의문점이 있고 그러면 아임머니 대화방에 들어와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또 예, 강좌가 있을 때 많이 참여하셔서 의문점들을 해소하는 시간들을 잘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화요일이라 오후에는 이슈맨과 함께하는 이슈 이슈 시간이 있습니다. 예, 이때 저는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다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